2015년 박근혜 정부 때 금연 효과를 내세우며 담배값을 2,500원에서 4,500원으로 느닷없이 80%나 올렸습니다. 그때 애연가들 사이에 불만이 꽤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담배값은 한 갑에 4,500원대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담배 한 갑에 세금이 3,318원 정도로 세금 비중이 73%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기름값이 폭등하면 잠시 기름 소비가 줄었다가 원상복귀되는 것처럼 담배값을 대폭 80%나 일시에 올려도 담배 소비가 줄어드는 듯 하더니 시간이 지나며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역시 기름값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담배값 인상이 금연 효과가 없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나 정부는 아직도 우리나라 담배값이 너무 싸서 흡연율이 줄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담배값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올려야 금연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다시 연차적으로 담배값을 대폭 인상하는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연 효과보다 조세 마찰이 거의 없는 증세 효과를 기대하나 봅니다. 금연 정책의 핵심은 청소년의 흡연을 예방하고 흡연자는 금연을 유도하고 비흡연자에게는 간접 흡연의 피해를 줄이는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담배 광고 및 마케팅 규제, 경고 문구 삽입, 담배값 인상, 금연교육 같은 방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이 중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담배값 인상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금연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담배값 인상입니다. 선진국들의 담배 가격보다 더 많이 올려야 합니다. 가장 비싸다는 호주 담배값이 3만원 정도이니 우리나라는 담배값을 한 갑에 5만원, 3만원, 아니 만원 정도로 올리면 좋겠습니다. 담배 한 보루에 50만원, 10만원 하면 흡연자들 중에 형편이 꽤 괜찮은 사람들만 담배를 피울 것입니다. 저 같은 서민들이야 1만원, 3만원 하는 담배도 있고 1,000원, 2,000원 하는 저가의 담배도 함께 만들어주면 좋겠지만 정부는 그럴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그냥 금연을 내세우고 담배값을 올리겠지요. 다만 술, 담배와 같은 기호품은 가격을 올린다고 소비가 확 줄어드는 것이 아닐 겁니다. 손쉽게 담배값 인상으로 해결할 것이 아니라 꾸준히 금연 캠페인을 벌이는 것이 더욱 효과적인 일이 아닐까 합니다. 기름값 인상처럼 담배값을 대폭 올려 금연을 유도하겠다는 생각은 흡연율은 떨어뜨리지 못하고 국민 건강을 핑계로 오히려 서민의 호주머니만 털게 될 가능성이 짙습니다.
사실 문제는 해악이 심한 담배가 오랫동안 서민들의 기호품으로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담배 한 대와 쓴 소주 한 잔에 위안 삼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다정한 벗과 같은 존재라는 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담배가 자기 몸에 해로운지 알고 있지만 담배는 수시로 만나는 그들의 가까운 벗입니다. 서민을 위한 담배값 조정은 국민의 건강만큼이나 살기 팍팍한 서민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우리나라는 중국, 일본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흡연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담배는 팔면서 담배를 피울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흡연자들은 아무 곳에서나 담배를 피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 비흡연자들도 담배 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길거리 이곳저곳에 담배 꽁초가 쌓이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담배값도 많이 올려 세수도 증대시키고 담배 끊지 못해서 세금 많이 내시는 분들 일정한 곳에서 편히 담배 피우라고 곳곳에 흡연 장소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거리도 깨끗해지고 비흡연자들도 보호받게 될 것입니다. 담배값 인상과 금연 문제에 대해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금연효과를 내세우며 대놓고 세금 걷어가는 담배값 인상 더 이상 안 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